이 세상에 그저 이대남으로 존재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정치권과 미디어는 혐오 부추기는 것을 멈추고 성평등을 위한 진지한 고민과 구체적인 정책을 보여주십시오.
김춘수 꽃의 유명한 구절, 네가 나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나는 너에게로 가서 꽃이 되었다 해서 말하듯이 이준석은 서울에 거주하는 20대 남성의 특정 선택에 대해 안티페미니스트로서 정체성의 의미를 부여하면서 이대남이라는 이름을 붙여주고 불러주었다. 그리고 그동안 청년으로서 결집하지 못했고 페미니즘 운동에서도 주체가 될 수 없었던 일부 청년 남성들은 이준석에게로 가서 꽃이 되었다. 꽃이 되고 싶은 욕망, 의미 있는 존재가 되고 싶다는 욕망은 누구에게나 있다. 페미니즘에 대해 더 알고 싶어하고 적대감보다는 호의감을 보이며 오히려 이 시대의 성차별과 성폭력에 깊은 적대감을 가지고 있는 청년 남성들은 도대체 왜 꽃이 되지 못하는 걸까? 너도 나도 특정한 정치 성향의 남성들을 이대남으로 표상할 때 실제 현실을 살아가는 20대 남성들은 일반화의 덫에 빠지게 된다.
우리는 청년 남성이 아니란 말입니까? 최근 한 정치인이 청년 남심을 잡겠다며 SNS에 여성가족부 폐지 7글자를 남겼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청년 남성인 우리가 경험하는 문제의 원인이 페미니즘이나 어떤 페미니스트 때문이 아니라는 것을 말입니다. 여성가족부를 없애거나 여성이 군대에 간다고 해서 지금 내가 겪는 문제가 해결되거나 성평등해지지 않는다는 것을 말입니다. 지금 정치와 언론이 펼치고 있는 성별과 세대 갈라치기가 그 어떤 세대와 성별의 사람에게도 도움이 되지 않음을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남성을 위하고 남성의 마음을 얻겠다는 정치가 왜 약자를 외면하는 정치여야만 합니까? 우리는 서로 헐뜯으며 경쟁하기보다 여전히 남아있는 성차별을 개선하여 공존하고 싶습니다. 혐오와 차별 없는 세상이 그토록 이야기하던 청년 남성의 요구이며 소외된 모두를 위한 것입니다. 동료 청년 남성 여러분, 침묵에서 깨어나 함께합시다.
정치와 언론은 여성 혐오를 멈춰라!